자, 일차 함수 육 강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미지수가 두 개인 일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거 어디서 봤나요? 그렇죠. 연립방정식 시작하기 제일 처음에 이거에 대해서 했는데 기억납니까? 네, 표를 한번 같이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y는 몇이 돼야 됩니까? 네, 그래 y는 오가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y 값은 삼이 돼야 되고 영 대입하면 일 돼야 되고 일 대입하면 네, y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x에 이를 대입하면 네, y 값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순서쌍이 나왔는데요. 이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 보겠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이 오라고 되어 있죠? 그럼 마이너스 이 오를 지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삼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영 일. 자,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삼을 찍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x, y 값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겠죠? 이 범위를 수 전체로 확장을 시켜보면은 결국 뭐가 될까요? 네, 그렇죠. 얘를 수 전체 범위로 확장시켜보면은 이렇게 쭉 이은 직선 모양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차 방정식 이엑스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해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니까 어떤 모양으로 나왔습니까? 그렇죠. 직선으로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이 직선을 뭐라고 부르냐? 이엑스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의 그래프라고 부릅니다. 이 직선을 그래프라고 하고 일차 방정식 이엑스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을 직선의 모양으로 나타나는 거였으니까 뭐라고 부르냐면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다시 이 일차 방정식은 어떤 모양으로 나왔습니까? 직선 모양으로 나왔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그럼 이를 일반적으로 한번 우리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x, y 값이 범위가 수 전체일 때 일 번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여기서 a랑 b는 영이 아닙니다. 이거 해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직선으로 나타나고 이때 이 직선을 일차 방정식의 그래프라고 하며 일차 방정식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여기서 a랑 b가 영이 아니면 직선으로 나타나므로 직선의 방정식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알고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 차 함수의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하다가 갑자기 일 차 함수로 넘어왔습니다. 웬 뜬금없는 소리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비밀은 이따가 나오겠습니다. 자, 우선 y절편은 지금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기울기는 x의 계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로 쓸 수 있으니까 x의 값이 플러스 일만큼 증가할 때 y 값은 마이너스 이만큼 증가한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y절편 일을 먼저 찍고 그 다음 x값이 플러스 일만큼 증가할 때 y값이 마이너스 이만큼 증가하니까 이 점이 되겠죠. 이 두 점을 이으면 자, 이런 일차 함수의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 아까 그린 그래프 두 개를 비교해 봅시다. 자, 지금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를 자세히 비교하면 여기 영 콤마 일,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지나고 여기도 영 콤마 일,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지나는 그래프입니다. 두 그래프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두 그래프는 지금 같습니다. 자, 왜 지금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와 이 일 차 방정식 그래프와 일 차 함수 그래프가 같게 나왔을까요? 자, 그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 차 방정식 이엑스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을 y에 관하여 풀어봅시다. 그러면은 좌변에 y만 남기고 다 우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되겠죠. 자, 이걸 이렇게 변형을 시켰는데 지금 이 일 차 함수식과 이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당연히 지금 그래프 모양이 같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 같은 식에서 나왔으니까. 자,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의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의 그래프는 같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어떻게 하냐면 얘를 y에 관하여 풀었을 때 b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c, 양변을 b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 이와 같이 나오는데 이 일 차 함수의 그래프와 같기 때문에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고 y절편이 마이너스 b분의 c인 그래프로 그리면 됩니다.
한번 그러면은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생님 오타가 있네요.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푸냐면 y에 관하여 풀면 됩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와이는 x 넘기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우변으로 넘기면 플러스 사가 되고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은 y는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바로 해봅시다. y절편 마이너스 이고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x값이 이만큼 증가할 때 y, y값은 플러스 일만큼 증가하니까 이 점이겠죠. 이 두 점을 이으면 지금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또 이제 새로운 유형의 일차 방정식 그래프를 배울 건데요. 지금 일차 방정식 x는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얘의 그래프의 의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좌표 평면은 항상 x좌표도 있고 y좌표도 있었죠. 이렇게 x랑 y가 쌍을 이뤘는데 여기서는 x는 이, 즉 x에 관련된 말만 있고 y에 관한 말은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x는 이니까 x좌표는 이지만 y좌표에 대한 언급은 없죠. 따라서 y좌표에 대한 언급은 없기 때문에 y좌표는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x좌표는 이가 되고 y좌표는 아무거나 해도 되니까 뭐 이 콤마 영 이런 게 있고, 또 x좌표는 이가 되고 y좌표 아무거나 뭐 일 이거 되겠죠. 또 x좌표 이, y좌표는 아무거나니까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뭐 점들이 있겠죠. 이 점들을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은 이 콤마 영, 이 콤마 일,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충분히 여러 점이 있는데 그 여러 점들을 다 이으면 자, 이렇게 직선 모양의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 그래프는 x는 이, 이 직선 그래프가 되고요. 이 그래프를 자세히 보니까 y축에 평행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자, 이 그래프는 x축에 수직이다 라는 것까지 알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y는 삼의 그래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y는 삼이니까 y좌표는 꼭 삼이어야 되지만 x에 관련된 언급은 없기 때문에 x좌표는 아무거나 해도 된다. 자, 그러면은 y좌표는 꼭 삼이어야 되고 x좌표 아무거나니까 뭐 영 이렇게 해봅시다. y좌표는 꼭 삼이어야 되고 x좌표 아무거나니까 일, y좌표 삼이어야 되고 x좌표 아무거나 뭘로 할까요? 네, 마이너스 일로 해봅시다. 그러면은 얘를 찍어보면 영 콤마 삼, 일 콤마 삼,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이렇게 되겠죠. 이 외에도 많은 점들을 다 찍어보면은 자, 이렇게 일직선으로 나올 겁니다. 이 직선의 그래프가 y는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여기도 오타가 있네요, 선생님. 자, 그러면은 이 y는 삼의 그래프는 어디에 평행합니까? 그렇죠. x축에 평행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얘는 지금 y축의 수직이죠. 즉, 이 그래프는 y축의 수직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차 방정식 x는 m의 그래프는 x좌표는 m이고 y좌표는 아무거나 해도 되니까 m, 영을 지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 m, 영을 지나고 이렇게 그려지겠죠? 어디 축에 평행합니까? 네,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y는 n이란 말은 y좌표는 n, x좌표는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뭐 영, n이 되겠죠. y좌표가 n이기만 하면 되므로 다 y좌표가 n인 점들을 찍어보면은 이렇게 연결되겠죠. 얘는 x축에 평행한 직선입니다. 자, 이거와 관련된 내용은 또 자세하게 수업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